어렸을 때 만화책을 많이 좋아해갖고 앞으로 만화책은 주말에만. 여러분 잠시만요. 이어보세요. 진짜 리얼하죠? 그죠? 안녕하세요, 오지율입니다. Ask Me Anything 시작하겠습니다. 노래 여기서 몇 개예요? 한 개 있어요. <laughs> 하나님, 부처님, 신사님, 산신령님! 동물 유치원 선생님이 되고 싶다고 했는데 지금은 꿈이 바뀌었나요? 네, 바뀌었어요. 아직 동물에 관련된 직업이긴 하지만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를 주실게요. 시옷, 이응, 시옷. 정답! 뱀이나 도마뱀 좀 징그러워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저는 귀여워 보이거든요. 이야! 거울을 보면 드는 생각? 이건 진짜 비밀인데 저는 사실 자아도취거든요. 너무 이쁘다. <laughs> 행복할 때. 환하게 웃을 때가 제일 예쁜 거잖아요. 지금 사랑해요. 가장 자신 있는 연기와 가장 힘든 연기? 가장 자신 있는 연기는 밝은 연기? 툴툴거리는 연기. 가장 힘든 연기는 제가 연기자로서 솔직하게 고백을 하자면 우는 연기. 네, 눈물이 안 나. 근데 집에서는 많이 울어요. 근데 연기하려면은 눈물이 안 나와요. 김은숙 작가 특별히 준 direction이 있다면 칭찬이라던가요? 김은숙 작가님이 더 글로리 찍을 때 너 정말 연기 잘한다 라고 하셨어요. 감사드립니다. <laughs> 요즘 가장 관심 있는 건 뭔가요? 가장 갖고 싶은 거? 관심 있는 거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그림 그리기, 우리 집 강아지랑 놀기, 엄마 시키는 공부하기. 가장 갖고 싶은 건 책. 만화책도 주고 그림책도 주는데 솔직하게 고백하자면 만화책이 조금 더 좋아요. 스케줄이 없는 날은 일상이 궁금하다. 평일에는 학교를 갔다 와서 집에서는 손을 씻은 다음에 잠옷으로 갈아입고 간식을 먹으면서 책을 보고 간식 다 먹고 또 책을 보고 책을 보고 책을 보고 책을 보고 저는 일상이 거의 책 보는 거예요. <laughs> 아무리 봄이라도 봄 바람이 무지 춥잖아요. 5cm. <laughs> 집에 들어왔다 나갔다 그러는 건 못하고 저랑 집에 같이 가는 친구가 있거든요. 우리 집 앞에 놀이터에서 한 10분, 15분 놀다가 집에 들어가요. 토요일 날에는 연기학원을 가고 쉬는 날이 일요일밖에 없거든요. 그날은 아빠랑 매주 도서관에 가갖고 책을 빌려요.
근데 다른 점은 사실은 제가 어렸을 때 만화책을 많이 좋아해갖고 엄마가 앞으로 만화책은 주말에만 읽고 그러셔갖고 만화책은 주말에만 읽을 수 있는데 토요일날 또 연기학원 가서 못 읽고 하루밖에 못 읽어갖고 그 귀중한 시간. 이 질문을 듣고 계신 어린이분들 쿠키런 서바이벌 책을 아나요? <laughs> 그 책을 좀 많이 읽어요. 그거 재밌잖아요. 더 글로리 첫 장면, 철봉 매달리기 씬을 위해 엄청 노력했다고요? 네, 맞아요. 처음에는 그냥 매달리는 것도 아, 내 똑 떨어지면 어떡하지? 너무 무서웠는데 점점 늘어갔어요. 잘하니까 재밌는 거예요. 매일매일 했더니 생겼어요. 살짝. 지금은 시간이 많이 지나서 다시 없어졌고. 아, 우영우 대본 맨 처음 오디션 하기도 전에 받았을 땐 앞이 깜깜했어요. 이렇게 긴 법정 대사를 어떻게 내가 외웠지? 내 비타민, 내 영양제인가? 빙글빙글 돌려주는 씬을 너무나 재밌게 해주셨고 너무나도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그리고 재준이 삼촌은 연기를 또 너무 실감나게 해갖고 연기도 너무 잘하지만 너무나 친절하게 대해주셨어요. 여러분의 선택은? 더 글로리에서 예솔이 역 말고 탐나는 역할이 있다면? 없어요. 저도 잘 모르지만 내용은 복수극이란 건 알아갖고 좀 무섭게 한 것 같아요. 문동은 선생님이. 그런 역할을 맡으면 <laughs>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사람을 해치는 일은 정말 못하겠어요. 더 글로리 촬영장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모든 순간. 그래, 이거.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무지 많은데 대표적으로 계란. 전 반숙을 좋아하는데 엄마는 반숙을 먹어보지도 않고 싫어하세요. 저한테 우선 먹어봐. 먹어보고 맛없으면 먹지 마. 이럴 때는 엄마 먹지도 않고. 우유 있잖아요. 전 우유 너무 좋아해요. 주식이 우유예요. 엄마가 항상 이래요. 넌 서울이와 널 키웠어. 매일 우유 두 잔은 넘게 먹어요. 초콜릿이요? 초콜릿을 넌 초코아이스크림 좋아하죠. 가장 좋아하는 노래 한 소절 해주세요. 네, 안 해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아까 도망갔다 또 다시 <laughs> 잡혀온 오지율입니다. 노래는 정말 부끄러워서 다음에 용기가 생기면 노래 불러볼게요. 더글로리하고 우영우 승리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laughs> 시청자분 바이. 처음 보는데요. 여러분 잠시만요. 이어보세요. 진짜 리얼하죠? 그죠? 저도 처음에는 진짜 물고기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생겼네요. 안녕. 몰라요. <laughs> 타고난 건가 봐요. <laughs> 새소리네?
새가 우네. 새도 지율이 인터뷰가 재밌나 봐.
<laughs>
<laughs>